아파트 6채 장동혁 뻔뻔 변명에 더 후폭풍. 안녕하세요, 김초운입니다. 저런 뻔뻔함은 기본으로 장착해야 국힘 당대표를 하나 봅니다. 부동산 6채가 들통났으면 반성부터 하고 대국민 사과부터 해야 할 국힘 장동혁은 내 주택 합쳐도 8억여 원, 대통령 혹은 김병기 아파트와 바꾸자며 저걸 변명이라고 던진 것입니다. 민주당이 아파트 4채를 비판하자 하루 동안 생각해낸 것이 총 6억여 원이라며 나머지 것들을 다 합쳐도 8억 5천만 원 정도라며 이재명 대통령 분당 아파트 혹은 김병기 민주당 원내대표 잠실 아파트와 내 부동산 전체를 바꾸자고 들고 나온 것입니다. 장동혁, 저는 지금 서울 구로동 30평대 아파트에 살고 있다. 그리고 고향 충남 보령 시골 마을에 노모가 살고 계신 오래된 농가 주택을 상속받아 소유하고 있다. 특히 장 대표는 민주당이 지적하는 아파트 4채를 합한 가격이 6억 6천만 원 정도 된다며 그러면서 어쩌고저쩌고 한바닥 늘어났는데요. 너무 헛소리를 날리자 민주당에서는 바로 송언석 50억 아파트를 꺼냈습니다. 민주당 장 대표가 끝까지 팔기 싫고 굳이 바꾸고 싶다면 M1 대통령 주택 말고 같은 당 송언석 원내대표가 보유한 50억 강남 아파트와 바꾸라. 송 원내대표의 대치동 아파트가 더 똘똘한 한 채로 보인다고 제대로 일갈했습니다. 그러면서 장 대표가 가지고 있는 6채의 주택 모두가 실거주용이라는 황당한 변명을 하더니 끝까지 팔겠다는 말은 한마디도 없었다며 장동혁 대표가 한 말들이라고는 집 한 칸 마련하고 싶은 국민의 꿈을 비정하게 조롱하는 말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대통령실도 토요일 입장을 내고 부동산 6채가 실거주용이면 머리 따로 발 따로 사는 것이라며 야당 대표부터 투기 자산을 정리하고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야 국민이 그 진정성을 믿어줄 것이라고 일갈했습니다. 그냥 장동혁 대표는 국힘당 해체하고 부동산 중개업이 딱 어울리겠는데요. 어디서 약을 파는지 끝까지 변명입니다. 거기다 땅 있는 것도 커뮤니티 등에서 솔솔 이슈가 제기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커뮤니티 등에서는 동혁아 내가 6채 살게 그 가격에 팔아라. 아니 그냥 내가 10억 맞춰줄게 응. 1억 더 벌잖아. 내가 모든 세금도 다 낼게로 팩트 폭격했습니다. 그나저나 대통령실 팩트 폭격처럼 도대체 어떻게 하면 6채의 실거주가 가능한지 정신과 몸을 각각 나눠둔 것인가요? 육집 살림이냐, 6분의 1로 정신과 몸을 나눴냐 등 비판이 장동혁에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억지만 부리는 국힘은 이번엔 법제처장을 물고 늘어지고 있습니다. 성렬의 시절 이완규 전 법제처장과 박성재 법무장관에게는 아닥하다가 길길이 날뛰는 것인데요. 조원철 법제처장이 지난 24일 국정감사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받는 12개 혐의가 무죄라고 답한 것을 두고 주말까지 끌고 오는 것입니다. 또한 조 처장이 4년 연임제로 개헌 시 이를 이 대통령에게 적용할지 여부는 국민이 결단할 문제라고도 말한 것에 대해서도 국힘은 궤변이라며 법제처를 정권변론처, 법 왜곡처로 전락시킨 이재명 무죄처장 조원철은 즉시 사퇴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럼 이완규랑 박성재는 10번이고 넘게 사퇴했어야 했는데 이렇게 날뛰는데요. 관련해서 민주당 대변인은 논평을 통해 모든 사태의 근본 원인인 검찰의 기소 남용에는 눈을 감고 그 부당함을 지적하는 목소리만 억누르려는 비겁한 본질 호도라고 반박했고, 그러면서 모든 논란의 시작은 윤석열 정권 내내 자행된 정적 제거 목적의 검찰 수사로 조 처장의 발언은 검찰권의 남용이라는 반헌법적 행태를 지적하고 헌정질서를 바로 세우려는 공직자로서의 헌법적 책무라며 조 처장을 방어했습니다. 사사건건 발목만 잡는 국힘 어서 해체해야겠네요. 이어서 백해룡 경정 관련 이슈입니다. 백해룡 경정 관련해서 오늘 조선일보는 뜬금포 단독으로 백해룡의 수사 근거된 밀수범 세관 직원이 도운 적 없다 말바꿔 기사를 쏟아냈는데요. 기자가 4명이나 달라붙어서 토요일에 백해룡 경정이 주장한 내용들에 대해 반박한 것입니다. 저 정도 노력으로 국힘당 장동혁, 송언석 부동산이나 취재하면 뭔가 나와도 더 나올 텐데 난리 중인데요. 한편 오늘 열린공감TV에서는 백해룡 경정 측 추가 취재를 했는지 다음과 같은 반박 내용을 전했습니다. 열린공감TV 취재 결과 동부지검에 파견되어 있는 백해룡 경정이 마약 수사 관련 모든 수사 내용을 들여다볼 수 있도록 했다는 보도는 잘못된 보도임이 드러났다. 백경정팀에 지원한 총 8명 전원에 대한 백경정의 요청에 검찰 지휘부는 4명, 백경정 포함 5명으로 의견을 무시했고 총원 23명 증언 요청도 묵살당했다. 일부 언론에 나온 백경정이 전결권을 부여받았다는 보도는 팩트를 비튼 보도다. 통상 마약사건 전담팀장은 전결권을 부여받는다. 참고로 백경정이 영등포경찰서 팀장 당시 수사관은 60여 명이었고 수사 전결권을 가지고 있었다. 검찰발 흘리기 보도 중 기가 막힌 건 백경정이 경찰 내부망을 볼 수 있도록 연결해줬다는 보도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다. 현재 백경정은 기존 자신이 경찰에서 수사했던 자료조차 들여다볼 수 없다. 다만 검찰 내부망만을 연결해준 것인데 검찰 내부망을 통해 기록을 검토할 시 백경정이 어떤 내용을 살펴보는지 검찰이 모니터링할 수 있다. 말레이시아 마약 운반책 중 한 명이 조현병 환자이기 때문에 세관 연루 의혹에 대한 진술에 신빙성이 없다는 또 다른 검찰의 흘리기식 보도 역시 오염됐다. 조현병이 사실이라도 세관 관련 그 진술이 의도적인 거짓말인지 아니면 병적 증상, 망상 환각에 의해 왜곡된 진술인지는 매우 다른 문제다. 해당 운반책의 최초 진술은 망상이라고 볼 만한 내용은 미비하고 의도적 거짓말의 가능성도 적은 것이 정확하게 세관 직원들을 특정했다는 점이다. 세관 직원 중 휴가 낸 직원이 현장에 있었다는 진술이 있던 점, 해당 운반책 기록을 검찰이 계속 감춘 점, 세관 연루 의혹을 검찰이 알고도 수사하지 않은 점, 그리고 이미 세관에서 충분히 서버 교체 등 압색에 대비한 점 등을 살펴보면 이 사건은 더 위로 올라가면 전현직 고위직이 수두룩 고구마 줄기처럼 엮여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검찰이 친 덫에 백해룡 경정이 갇힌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이어서 송영훈 기자, 집값이 떨어지면 그때 가서 집 사면 된다고 했다가 배우자가 1년 전에 전세 끼고 집을 산 게 알려지며 언론으로부터 내로남불 갭투자라는 매질을 당하던 이상경 국토부 차관이 자리에서 물러났다.
궁금합니다. 이상경 장관은 갭투자 때문에 두들겨 맞은 걸까요? 집값 떨어진다고 해서 두들겨 맞은 걸까요? 제 귀에는 후자로 들립니다. 집값 폭등 시기에 집 사지 말라고 했다가 기득권 언론의 집중 공격을 받은 사례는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묻고 싶습니다. 국힘당 장동혁 대표와 송언석 원내대표, 김은혜 의원은 험한 말로 이상경 차관을 비난하던데 갭투자가 부익부 빈익빈의 부도덕한 축제이고 집 없는 서민 울리는 위선이라면 윤석열 정부에선 왜 규제하지 않고 방치하고 있었던 것입니까? 언론에 제안합니다. 여야 국회의원 전원을 대상으로 부동산 보유 실태와 갭투자 여부를 조사하여 보도하기 바랍니다. 국회의원은 재산공개 대상이니 전수조사가 어려운 취재는 아닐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